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앙대학교 매스홀릭입니다.
저희는 중앙대학교 매스홀릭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체험은 암호를 풀어서 나만의 에코백 만들기인데요.
함께 시작해볼까요?
저희가 준비한 키트에는 에코백과 그 안에 마커 네 개와
문제지 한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를 풀어야 되니 종이와 펜을 준비해주세요.
자, 그럼 문제지 양면을 읽어주세요. 다 읽어보셨나요? 이해하신 분들은 영상을 멈추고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와 함께 풀어볼까요? 문제를 다 풀어보셨나요? 이제 저희랑 같이 에코백을 색칠해 볼 건데요. 일 번 칸은 일 번 문제의 정답이 일이니 문제지 하단을 확인해 파란색을 색칠하면 되겠죠? 이 번 문제는 정답이 십오이니 노란색을 색칠하면 되겠네요.
그럼 저희와 함께 색칠을 해볼까요? 앞면의 문제를 풀어 곰돌이 푸가 나오셨나요? 그럼 이제 저희와 함께 뒷면의 카이사르 암호를 풀어봅시다.
카이사르 암호는 알파벳을 밀어서 만든 암호인데요. 암호를 풀어 단어를 맞춰볼까요?
예시 문제가 이해가 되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카이사르 암호를 직접 풀어보세요.
이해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저희랑 같이 카이사르 암호를 풀어 단어를 맞춰볼까요?
첫 번째 글자인 M을 앞으로 다섯 글자 밀면 H가 나오고, 두 번째 글자인 F를 앞으로 다섯 글자 밀면 A가 나오고, 세 번째 글자인 U를 앞으로 다섯 글자 밀면 P가 나오고, 네 번째 글자도 P이고, N을 앞으로 다섯 글자 밀면 I가 나오고, S를 앞으로 다섯 글자 밀면 N이 나오고, J를 앞으로 다섯 글자 밀면 E가 나오고, X를 앞으로 다섯 글자 밀면 S가 나와서 마지막 글자도 S로 해피니스가 됩니다.
뒷면까지 꾸미셨나요? 그렇다면 에코백 완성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체험입니다. 지금까지 중앙대학교 Mathholic이었습니다.
중앙대학교 매스홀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